당신에게는 확실히 몇 가지가 있습니다. 결혼할 사람과 언제 결혼할지를 결정하는 방식이 달라집니다. 함께 살아보거나 손가락을 만질 필요도 없이 말입니다. 사실 믿기 어렵겠지만 결혼 전에 여인과 함께 사는 사람도 알게 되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데이트할 때와 결혼할 때는 같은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사실 이런 방식은 많은 장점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서로에게 거짓말을 합니다. 친밀함이나 동거가 필요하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몇 번의 진정한 대화만으로도 서로를 깊이 알고 같은 이데올로기를 공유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그들의 이념을 물었습니다. 이는 정치적 성향이 아닌 토라에 따른 믿음과 실천을 의미합니다. 당신이 듣는 랍비는 누구입니까? 저는 제 시울의 랍비 말씀만 듣습니다. 다른 랍비의 가르침은 고려하지 않습니다. 그는 온라인 강의나 책이 없고 샤밧의 주 일 회 강의만 합니다. 나머지 시간에는 토라를 공부하지 않습니다. 이는 그녀가 토라에 진정으로 헌신하지 않음을 보여줍니다. 그녀에게 토라는 생활 방식이 아닌 단순한 오락에 가깝습니다. 그녀의 삶은 토라와 깊이 연결되어 있지 않은 것 같고 그저 표면적인 관심만 있어 보입니다. 진정한 헌신과 깊이 있는 이해가 부족해 보이는 것이 안타깝습니다. 토라를 매주 샤밧에 한 시간만 공부하는데 그때 그녀는 가족과 함께 있기 때문에 그럴 뿐입니다. 이는 그녀가 신앙에 의해 종교적인 것이 아니라 상황에 의해 종교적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그녀가 아니요, 아니요, 나는 랍비 엑스와이지를 듣습니다 라고 말한다면 얼마나 자주 그를 듣습니까? 아, 나는 그를 매일 듣습니다. 오, 나는 라비를 알면 아이디어를 얻습니다. 라비 야론 루벤이라 하면 사람들은 이해합니다. 무사르와 진실을 좋아한다고요. 좋아하든 싫어하든 그 장르를 압니다. 다른 이름을 말하면 아, 이 사람은 다른 걸 좋아하네 라고 합니다. 그녀가 매일 이 사람의 말을 듣는다고 하면 그것은 그녀의 관심사를 명확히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녀의 선택에 대해 많은 것을 알려줍니다. 그녀의 이데올로기는 무엇입니까? 누구에게 질문을 합니까? 할라카에 대해 책에서 찾습니까? 그렇다면 심각한 문제입니다. 누가 당신을 포스케나 라비로 만들었습니까? 라비가 없습니까? 저는 라비가 있어 질문이 있을 때 전화합니다. 어떤 분입니까? 아, 그는 우리 지역의 현지 라비입니다. 그분은 매우 지식이 풍부하시고 항상 친절하게 조언해 주십니다.
라비에게 질문할 때마다 전화할 수 있다는 것은 그들의 깊은 연결을 보여줍니다. 이는 매우 긍정적이지만 이념 관련 질문들은 토라의 삶을 실천하는 방식과 그들이 로봇인지 인간인지에 대한 본질적인 의문을 제기합니다. 이는 신앙과 현대 기술의 조화에 대해 생각하게 합니다. 그들이 따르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의무 때문인가요? 가족 때문인가요? 아니면 진정한 열망 때문인가요? 토라와 유대인의 삶에 대한 열정이 있나요? 아니면 티비 시청에 더 관심이 있나요? 그들의 진실한 동기는 무엇일까요? 이 질문들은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는 그들의 마음속을 들여다봐야 합니다. 그들의 행동 뒤에 숨겨진 진실을 이해하는 것이 우리의 과제입니다. 오프라 윈프리와 자누타들은 사람들을 돕는 척한다. 그들은 진정 무엇을 원하는가? 유대인이 되고 싶다면서도 토라 공부는 안 하고 티비와 게임만 한다. 말과 행동이 불일치해 진정성이 의심된다. 그들의 진실한 의도는 무엇일까? 겉으로 보이는 모습과 실제 행동 사이의 간극이 너무나 크다. 과연 그들은 자신의 정체성을 찾고 있는 것일까? 아니면 그저 관심을 끌기 위한 것일까? 당신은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알고 있습니다. 그것은 당신에게 많은 정보입니다. 매우 중요한 정보죠. 이제 한 사람이 이념에 대한 정보를 가지고 있다면 그것은 이미 반쯤 도달한 것입니다. 그것은 결정을 내리기에 충분합니다. 화학적 반응은 아마도 오 분이면 충분합니다. 빠르고 강력하죠. 오 분 안에 상대와의 화학적 반응을 판단하세요. 첫인상으로 반응을 알 수 있습니다. 그녀의 매력과 아름다움을 파악하세요. 그녀는 아름답고 놀라워요 라는 반응이 좋습니다. 첫 만남부터 와우 라고 느끼고 지속되면 더욱 좋습니다. 이런 감정이 계속된다면 그것은 정말 특별한 관계의 시작일 수 있습니다. 성적인 만남, 하셈이 나를 구해주셨습니다. 진실이 드러났어요. 그녀는 끔찍한 미도트로 모두에게 소리 지릅니다. 여러 번 만나봐야 했죠. 시두힘 지침으로 저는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상대방을 진정으로 알아가길 강력히 추천합니다. 성급한 판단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천천히 알아가는 것이 중요해요. 서로를 이해하는 데는 시간이 필요하니까요. 이 사람과 화학이 있다는 것을 확인한 후 비슷한 이념을 가지고 있고 여러분이 매우 진지하다는 것을 확인했으며 여러 번 만난 후에도 계속해서 성장하고 점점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여러 번의 데이트를 한 후 물론 육체적인 접촉이나 친밀함은 없으며 모두 코셔 데이트입니다. 이는 관계의 건전한 발전을 보여주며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고 존중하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어느 시점에서 몇 번의 만남 후에 그들은 당신에게 말할 것입니다. 이제 집짓기를 할 시간이라고요. 집짓기란 무엇을 의미합니까? 결혼식 다음 날부터의 삶이 어떻게 될지에 대해 대화를 나누는 것입니다. 언제 일어날 것인지, 누가 쓰레기를 버릴 것인지, 몇 명의 아이를 가질 것인지, 누가 일할 것인지, 언제 공부할 것인지, 언제 공부하지 않을 것인지, 집에 티비를 둘 것인지. 우리 집에는 전화기와 휴대폰이 있습니다. 놀이집을 시작하면 대화가 오 년간 지속될 수 있죠. 그러다 결혼과 가족 계획으로 넘어갑니다. 두 아이를 갖고 싶어요. 왜 두 명만요? 충분해요. 저는 여동생 한 명과 자랐고 그걸로 충분했어요. 두 아이면 돼요. 만약 남자가 아니 나는 네 명의 아이를 원해 라고 말한다면 시두허를 깨야 한다는 뜻은 아닙니다. 당신은 열려 있나요? 아니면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나요? 모르겠다고요? 그녀는 두 아이를 원한다고 생각합니다. 당신이 그녀를 행복하게 하면 더 많이 원할 것이고 비참하게 하면 한 명도 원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녀는 당신을 만난 걸 후회할 수도 있습니다. 때때로 사람은 모든 대답을 세상의 끝으로 받아들일 수 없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집놀이를 하고 집놀이를 하고 결혼식 다음 날 삶이 어떻게 보일지에 대해 논의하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그때부터 삶이 진짜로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결혼 전에 모든 게 환상입니다. 드레스, 반지, 케이크 준비는 누가 할까요? 모든 것이 큰 환상이죠. 하지만 삶은 결혼식 다음 날 진짜로 시작됩니다. 우리는 어디서 살게 될까요? 부모님 댁에 얼마나 자주 갈까요? 내가 가기 싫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한 달에 한 번? 아니면 일 년에 한 번 다른 나라로 이사할 수 있을까요? 직장에서 좋은 기회가 생긴다면 우리는 어떤 결정을 내려야 할까요? 다른 나라로 이주한다면 함께 가시겠습니까? 이런 질문들을 통해 가상의 가정을 꾸리고 서로의 위치와 원하는 삶을 깨닫게 됩니다. 유사한 이념을 가져도 서로에게 어디까지 허용할지는 다릅니다. 어디까지 허용할 것인가? 이는 개인의 가치관과 상황에 따라 달라집니다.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몇 가지 확실한 점이 있습니다. 결혼할 사람을 결정하고 언제 결혼할지를 결정하는 방식이 그들과 함께 살아보지 않고 그들의 손가락 하나 건드리지 않고도 크게 변화합니다. 왜냐하면 이 과정을 통해 대부분의 결혼한 남성들이 자신의 아내에 대해 아는 것보다 더 많은 것을 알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는 정말 놀라운 일이죠.
그녀는 대부분의 기혼 여성보다 남편을 더 잘 알게 될 것입니다. 친밀함 없는 대화가 더 명확하고 정직하기 때문입니다. 친밀함이 개입되면 서로 좋아하는 방식으로 대답하려 하고 이는 대화를 모호하게 만듭니다. 결국 진실된 소통이 어려워지고 관계의 깊이를 제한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많은 커플들이 겪는 문제입니다. 아무것도 없어서 원하는 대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싫으면은 떠날 수 있고 상처도 없습니다. 서로 만진 적도 없어요. 중매가 깨져도 큰 문제가 아닙니다. 그들에겐 문제일 수 있지만 네샤마에겐 아닙니다. 아무것도 이루어진 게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마음이 편합니다. 이런 방식으로 서로를 더 잘 알 수 있어요. 실제로 많은 것을 배울 수 있는 기회입니다. 우리는 열방의 빛이 되어야 하며 잘못된 관행을 따르지 않습니다. 유대인은 자신의 정체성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비유대인 명절 기념은 토라에 대한 경멸이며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는 힐룰 하셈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사명을 기억하고 신실하게 살아야 합니다. 우리의 거룩한 토라와 우리의 명절을 따르십시오. 그것이 진정한 유대인의 길입니다.